자, 반갑습니다 여러분. 오늘 제가 시바이누 코인 영상을 가져왔습니다. 특히나 오늘은 정말로 이 중요한 내용들 위주로 가져왔으니까요. 영상 끝까지 함께 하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시바이누 코인 차트를 한번 같이 보면요. 먼저 눈에 띄는 점은 이번 주 들어서 여러분 변동성이 확 줄어든 상황입니다. 사실 지난 주말 이틀간에 강력한 반등을 보였지만 이후로 추가적인 매수세가 유입이 되지 못하면서 횡보를 현재 이렇게 보여주고 있는 상황이고요. 그래도 더 이상 밀리지 않고 어느 정도 레벨에서 가격 방어를 해준다라는 점입니다. 그리고 일단 현재 구간에서 고무적인 점을 뽑아보자면 이제 주봉으로 우리가 넓게 보도록 할게요. 주봉으로 이렇게 넓게 보게 되면 이 상대의 강도 지수라고 하죠. RSI라고 하죠. 이게 여러분들 여기 보시면은 요 보라색 선이거든요. 이 보라색 선인데, 자, 여러분들 보시기 쉽게 이렇게 좀 넓게 펴놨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여기 2020에서 2023년 있죠. 요 사이에 지금 가장 강력한 과매도 구간에 들어갔다라는 거예요. 진짜 완전한 과매도 구간으로 현재 지금 최초로 진입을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즉 말씀을 드리자면 이 가격적인 절대값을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지금 시장 자체 모멘텀, 코로나 이후로 역사적인 저점 구간에 위치를 했다라는 뜻입니다. 당장 이거 가지고 있는 홀더분들은 굉장히 답답하시긴 할 거예요. 계속 물려 있으니까. 근데 상황과 모든 것들이 역대급 저점을 가리키는 만큼 차트적으로 봤을 때 별다른 악재만 터지지 않고 유의미한 매수세만 받쳐준다면 강력한 반등세를 만들어 갈 수 있는 모습이다. 자, 그런데 여러분들이 집중하셔야 되는 게 현재 시기가 정말 중요한 시기입니다. 이제 결정적으로 기술적 분석이 크게 의미가 없어지는 시기가 다시 온다라는 거예요. 단도직입적으로 말씀드리면 지금 시바이누는 대형 이벤트를 눈앞에 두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여기 보시면 이제 시바이누 코인 문서를 좀 들고 왔는데요. 25년도 12월 26일에 시바이누 코인 재단에서 어떠한 마켓메이커 업체에게 요청을 보낸 문서예요. 어떤 요청이냐면 1차 가격까지 상승을 시켜주고 최종적으로 2차 가격까지 올려달라 라는 내용이 포함된 문서입니다. 1차 가격 같은 경우는 이미 이번 1월 초에 달성을 했고요. 2차 가격 바로 여기는 파이널 가격입니다. 이 가격 같은 경우에는 날짜까지 정확하게 명시가 되어 있다. 제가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에게 이 날짜와 이 가격을 전달해 드릴 거고, 여러분들이 이거를 알고 있으면 충분한 큰 수익을 얻을 수 있다라는 거겠죠. 자, 그래서 명절인데 좀 바쁘신 분들 많을 것 같아가지고 제가 바로 말씀드릴게요. 지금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 내가 시간 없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방금 나와 있는 이 날짜와 그리고 재단 마켓메이커가 설정한 바로 이 2차 목표 가격, 이거를 바로 전달을 해드리도록 할게요. 시간 없으신 분들은 이거 보고 영상 끄시면 되고요. 시간 여유 있으신 분들은 오늘 영상 끝까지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들 시바이누 코인 명절 기념해서 손실복구 이벤트 하고 있습니다. 지금 100% 무료로 남녀노소 누구나 참여 가능하시고요. 지금 보고 계신 영상 좋아요 반드시 눌러주시고 제 휴대폰 개인 번호 010-4826-2139 번호로 오메가, 시바이누 그리고 여러분들 평단가 작성해서 메시지 한 통 전송해 주시면 됩니다. 자, 평단가 만약 내가 없다 하시는 분들은 평단가 없고 오메가 시바이누만 작성해서 보내주시면 제가 재단 문서에 나와 있는 폭등 일정, 마켓메이커가 설정한 목표 가격을 여러분들에게 1시간 내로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간 없으신 분들은 문자 오메가라고 보내주시고 시간 여유 있으신 분들은 오늘 영상 끝까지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여러분들 지금 굉장한 소식이 유출이 됐습니다.
시바이누 코인 재단이 2025년 12월 26일에 이 마켓메이커에게 요청을 한 문서가 지금 공개가 된 건데요. 이거는 프로젝트 시바이누라는 제목으로 정해진 날짜에 맞춰서 시바이누의 가격을 임의로 끌어올리자라는 내용이 포함된 문서입니다. 이게 단순한 거래 계획이 아니고 시바이누의 가격을 의도적으로 펌핑시키고 어떠한 구간에 조정을 시켜달라라는 요청이 마켓메이커에게 전달이 된 건데요. 이게 얼마까지 가격을 끌어올릴지는 바로 여기 나와 있는 이 가격을 알 수 있으면 누구나 고점에 매도를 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실제로 여기 보면 여러분들 여기 계약이 된 금액대를 보면 첫 번째 계약 금액이 여기 달러 금액으로 0.0000096달러가 되어 있습니다. 이걸 한국 돈으로 바꿔보면 지금 이게 소수점으로 돼가지고 그렇지 0.0000096달러는 여기 보이시는 것처럼 0.014원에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0.014입니다. 여러분들 기억해 보시면 시바이누 코인이 최근에 고점을 찍었던 바로 이 날짜 보이십니까? 0.014원 똑같잖아요. 0.0147이긴 하지만 거의 비슷하다라는 거예요. 환율 차이를 감안을 하면은. 심지어 여러분들 이게 고점을 찍었던 게 여기 보시면은 1월 5일입니다. 26년도 1월 5일 날에 고점을 찍었고요. 실제로 비밀 문서에는 2025년 12월 26일 날에 요청이 된 걸 확인을 할 수가 있어요. 지금 그만큼 우리가 이 문서를 신뢰를 할 수 있다라는 소리고요. 결국에 이 최종적으로 계약한 이 가격대를 바로 이 날짜에 맞춰가지고 끌어올려 줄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참고로 여러분들 마켓 메이커라는 사람들은 주식이나 암호화폐 이런 금융시장에서 어떠한 자산의 매수랑 매도를 이제 계속해가지고 하면서 유동성을 공급하는 개인이나 조직을 말합니다, 여러분들. 얘네들이 어느 코인에 진입을 해 있다라는 건 그 코인이 급등이 나오든 급락이 나오든 업비트 기준으로 상위 거래량을 계속해서 유지를 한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고, 얘네들이 진입하는 것만으로도 급등이 나올 확률이 굉장히 높아진다라는 겁니다. 근데 이런 마켓 메이커들은 불법적으로도 할 수 있겠지만 대부분의 메이저 마켓 메이커들은 그저 매수랑 매도 차이에서만 수익을 얻고 불법적인 행위는 하지 않는다고 해요. 당연히 시바이누 코인 진입한 마켓 메이커들도 불법 행위는 하지 않겠죠. 결국 다시 말씀드려가지고 쉽게 말씀드려서 여기 있는 날짜에 맞춰서 여기 있는 파이널 펌프 금액까지 가격을 상승시킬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제가 근데 대부분이 이런 문서에 대해서 모르시니까 고점에서 물리는 경우가 많은데, 제가 왜 여러분들에게 이 문서를 얘기를 하고 있겠습니까? 당연히 여러분들이 이걸 통해서 정보를 얻고 수익을 내시면 저희 채널 구독도 해주시고 자연스럽게 홍보도 해주실 거잖아요. 저희가 광고 돌려가지고 홍보하는 것보다 여러분들 입으로 홍보가 되는 게 훨씬 더 강력하다라는 건 너무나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함께 성장을 하고 싶은 거고요. 제가 이 극비 문서를 영상에서 보여드리게 되면 제가 어떤 조치를 받을 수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따로 해주셔야 됩니다. 바로 여기 상단에 있는 휴대폰 번호로 문자 하나만 보내주시면 되는데요. 어떻게 보내주시면 이 오메가라고 보내주시면 돼요. 오메가 작성해 주시고 시바이누라고만 작성을 해서 보내주시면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 모자이크가 없는 극비문서 원본을 바로 전달해 드리도록 할 겁니다. 오메가는 제 닉네임이고 시바이누는 종목명입니다. 이렇게만 보내주셔도 여러분들 이 문서 바로 받아보실 수가 있고, 이거 받아보시면 바로 이 파이널 펌프 가격에 최종 가격, 2차 계약된 이 가격에 매도 주문부터 걸어두세요. 그래야 여러분들이 확실하게 고점에서 매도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반드시 오메가 시바이누라고 보내주셔야 저희 구독자분들이라는 걸 알고 여러분들이 큰 수익을 낼 수 있는 이 자료를 보내드릴 수 있다는 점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이렇게만 해서 바로 보내주시면 제가 1시간 내로 전달을 드리도록 할 거고요. 추가적으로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이거 하시면서 궁금하신 점 있으면 저한테 언제든지 물어보시면 제가 답장으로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시바이누 코인 영상 문서, 재단 문서를 좀 알아봤는데 오늘은 여기서 일단 빠르게 마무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궁금한 거 언제나 댓글이나 문자로 알려주시면 제가 답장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